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 김로입니다. 오늘 정말 내용이 깔끔한 화이트 바디의 M스포츠 6 그란투리스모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제 3GT와 5GT 다 단종이 돼버렸죠. 이제 요것마저도 단종이 되는데 얘는 이제 구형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냥 신형 마지막 바디의 6GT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의 장점부터 소개하자면 일단 좋은 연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체의 길이가 7 시리즈 short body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앞에 뒤에 공간성도 훌륭하고 크기도 큰데 공인연비가 13km가 넘어갑니다. 13, 14 정도 나오는데 거의 고속에선 20에 가까운 연비까지도 자랑하고 있어요. 그래서 패밀리 용도로도 정말 훌륭하고요. 그리고 얘는 준대형 해치백이에요. 해치백 하면은 이제 프라이드 같은 그런 끊겨 있는 디자인을 생각하겠지만 얘는 쿠페형 라인이어서 되게 벤츠의 GT 같은 느낌? 을 선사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스펙부터 설명드릴 건데요. 오늘 럭셔리 가져온 거 아니죠. 620d M스포츠 모델로 준비했고요. 현재 2017, 18 아닙니다. 오늘 2019년 7월 말에 출고된 10만 8천 킬로 탄 상사 이전을 제외하곤 차주인이 단 한 번도 바뀌지 않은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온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저희 진렬이가 보험 넣고 시운전 마쳤는데 사고 싶다 할 정도로 너무 깨끗하다, 너무 컨디션 좋고 M스포츠다. 근데 3천 초반대에 나와 있죠. 이어서 성능 기록 뽑으시면 완전 무사고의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고요. 판매 금액이 3,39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 19인치 5스포크 M스포츠 휠 보여주고 있었고요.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한 절반 정도 남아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전면부부터 살펴볼 건데요. 얘 신차 출고가는 거의 9천 조금 안 되는 8천 중반대의 출고가를 가지고 있고요. 현재 앞모습만 봤을 때는 이게 5 시리즈인가 7 시리즈인가 구분이 잘 안 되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6GT만의 아이덴티티인 adaptive LED 헤드램프와 이 얄쌍한데 크롬과 블랙 유광이 섞여 있는 kidney 그릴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엔진열을 받았을 땐 여기 또 활짝 열려요. 능동형 에어 플랩과 전방 카메라, 레이더 센서, 전방 감지 센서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죠. 반자율 주행과 around view 기본 적용 모델이고요. 이어서 M 범퍼가 장착됨으로써 이 BMW의 맛을 아주 잘 살렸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본네트 위쪽으로 보시면 지금 하늘에 있는 구름이 그대로 비치는 광 컨디션도 볼 수가 있었고요. 스톤 칩도 크게 보여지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측면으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측면으로 넘어왔습니다. 전장 이 정도면 만족하시죠? 7 시리즈 short body 베이스로 만들었다 보니 그렇고요. 이제 세단이랑 SUV 좀 둘 다 갖고 싶은데 한 대로 정리할 수는 없을까 라고 할 때 대응할 수 있는 차가 바로 이 5GT와 6GT라는 차량인데, 뒤에 요 짐 실을 때는요, 쿠페형 SUV 느낌이 나고요. 이 2열에 탔을 때는 7 시리즈보다 전고가 더 높기 때문에 편안하다. 2열에 탑승하신 분도 장거리 운행할 때 되게 편하다 보시면 되고, 사이드미러 door catch and 터치 방식의 컴퓨터 액세스와 사각지대 경보 센서, 그리고 사이드 리피터와 하단부에는 에어덕트가 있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에 샤크 안테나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엣지나 캐치 쪽엔 생활 PPF 작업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날카롭게 M스포츠 디자인답게 사이드 스커트도 돌출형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6GT는요, 이렇게 3D 약간 입체감 있게 나왔다가 들어갔다 나왔다 되게 역동적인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는 여기 23년, 24년 끝물식인지 이게 뭐 17, 18, 19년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똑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형티가 더욱더 안 난다는 거고, 앞에만 신형 개조하시는 거 비용 500도 안 들기 때문에 진짜 혜자 모델이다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 보시면 M범퍼와 사각 머플러 팁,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탑재되어 있고요. 이제 럭셔리에는 원형 타입의 팁이지만 M스포츠는 사각 팁이 들어갑니다. 640i 제외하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 하단부에 보시면 트렁크 범퍼 쪽이잖아요. 이제 짐 실다가 여기 쿵 찍을 수도 있는데 여기 PPF 작업을 전부 다 해놓으셨고요. 이어서 지금 가변 스포일러가 올라와 있는 거 볼 수 있는데 이제 6GT, 3GT에서만 볼 수가 있는 옵션이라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는 뒷유리까지 한 번에 열리는 스포트백형으로 열리는 모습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1인 신조라 말씀드렸잖아요. 신차 출고할 때부터 이 매트를 깔고 사용하셨기 때문에 뭐 신차 비닐 잔존과 밑에 사용감은 아예 없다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하단부로 보시면은 또 유압식으로 저렇게 고정이 돼요. 그래서 이중 수납할 때 아주 편리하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 luggage 스크린도 이렇게 따로 보관하고 있었네요. 자, 그리고 2열을 접을 때는 굳이 앞으로 가지 않고요. 여기서 편안하게 한번 눌러 주시면 이렇게 평탄화가 됩니다. 그래서 차박 차크닉 너무 쉽게 엄청 편하게 하실 수 있다 보시면 되고, 이 다방면으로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에요. 뭐 바닷가 같은 데 가서 진짜 이렇게 앉아 가지고 뭐 티타임 하면서 경치도 구경하고, 뭐 아니면은 요 안에서 솔직히 폴딩하면은 에어매트 깔면 잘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방면으로 너무 메리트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주행감을 볼 때는 또 세단 같은 느낌을 줘서 롤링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정말 매력 덩어리 차량이었죠. 지금까지 외관과 트렁크 봤으니 실내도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탑승했습니다. 현재 블랙 나파 가죽 시트 탑재되어 있는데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와 조수석에는 메모리 시트가 도어 트림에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 거고요. 620D라고 이 진동이 되게 심할 거란 생각 마세요. 차체도 큰 편에 얘가 정숙합니다. 가솔린 못지않은 정숙성을 띠고 있어서 연비와 정숙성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차량이다 말씀 한번 드리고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면은 다른 점이 보일 겁니다. 이 18년식은요, 여기 쇠가 알루미늄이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얘는 풀 LCD로 바뀌어서 이 알루미늄이 없어집니다. 그냥 전체 다 디스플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첫 번째 차이점이고, 정확한 키로수는 10만 8,920km고요. 이어서 핸들 보시면 다들 좋아하시는 3스포크 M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열선과 반자율 시스템, 핸들 리모컨, 그리고 paddle shift 있고요. 그리고 오토 레인 센서와 좌측엔 auto high beam 기능도 있고요. 전동 핸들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편으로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한 번 더 N편 보시면 오토 라이트의 하단부에 히든 포켓, 그리고 도어 trim and 전자석 오토 윈도우고요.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ambient도 위아래로 두 줄로 나오는데 지금 햇빛이 강렬해서 안 진해 보일 수 있겠지만 밤에는 엄청 진하다는 거 참고하시고, 현재 유광 블랙 내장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가운데로 넘어오시면 현재 floating 타입 디스플레이인데요. 터치 패널 다 들어가 있고 렉 걸림 없고요. 현재 순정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 깔끔한 화질에 렌즈 돌리는 각도에 따라 가이드라인도 바뀌고 있고요. 현재 around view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주차 시스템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버튼 누르시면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보행자 경보 시스템이라 보시면 됩니다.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지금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고요. CD 플레이어, 즐겨찾기 버튼, 디스플레이 공조 시스템에 통풍 열선 시트 다 탑재되어 있고요. 그 밑쪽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도 이 19년식부터 들어가고요. 컵 홀더 2개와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주차 감지 센서, 모니터링 시스템, 가변 스포일러 on off 버튼이 있고요. 조그 셔틀까지도 있습니다. 하단부로는 양문형 콘솔 armrest고요. ECM 룸미러와 하이패스 순정형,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이 있고요. 그 위쪽에 보시면은 천장 내장재까지 블랙으로 들어가서 오염도에도 적고요. sunshade 컨디션 아주 쫀쫀했습니다. 썬루프 작동되는 거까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이어서 또 하나의 옵션 중에 하나는 제스처 모션이라 해서 손짓 한 번으로 볼륨을 올렸다 내렸다, 전화를 받았다 끊었다 할 수 있는 기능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지금 풀옵션이었습니다. 어떠셨나요? 옵션 작동 안 되는 거 하나 없이 1인 신조로 애지중지 관리되어 온 게 확 눈에 띄고 있었죠? 이제 1열 봤으니 2열로 넘어갈게요. 자, 2열로 넘어왔습니다. 7쇼 베이스라 너무 편해요. 그리고 얘는 또 해치백 스타일이라 헤드룸도 매우 여유롭다는 거죠. 제가 앉은 키가 큰 편에 키가 거의 180이 넘어가는데도 이 정도 공간? 너무 좋아요. 그리고 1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제가 엄청 뒤로 빼놔서 좀 부담스럽네, 좀 앞으로 갈까 할 정도로 뒤로 당겨 놓은 거거든요. 그럼에도 여유 공간 충분했고요. 에어 벤트는 지금 B pillar와 가운데 총 4개의 에어 벤트와 독립공조 시스템의 열선 시트 있고요. 자바라도 쫀쫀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armrest에는 컵 홀더의 수납 공간, 그리고 ISOFIX는 돌출형 소켓이고요. 뒷좌석에도 전동 시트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등받이만 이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외관과 실내 전부 다 살펴봤는데요. 3000 초반대에 M스포츠의 19년식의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6GT 이런 거 구하기 힘든데 이번 주 라인업 정말 기대가 많이 되실 거고, 나오면 즉시 빠르게 연락 주셔야 이렇게 좋은 컨디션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현재 본네트는 유압식 쇼바라 보시면 되고요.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자, 특별히 뭐 다른 잡소리 들려지지 않죠. 정확한 엔진음만 규칙적으로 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설명 못 드린 부분이 이 좁은 공간에서 내릴 때 되게 유용한 요 frameless 도어까지 탑재되면서 이제 스포티함도 살리고 좁은 공간에서 내릴 때 프레임이 없다 보니까 내리기 엄청 편하겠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진짜 매력 덩어리입니다. SUV 세단 갖고 싶으셨던 분들 한 차로 종결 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6GT 620d M스포츠 모델이었고요. 19년 7월 말에 출고된 10만 8천 킬로 탄 완전 무사고의 1인 신조 극 변태 관리된 6GT였고요. 3,390만원의 전국 최저가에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라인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 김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